칠백 일 기념 타비 수영복 신의상 기대할게.
아니 뭔 수영복이에요, 수영복은. 그리고 수영복은 나와도 단체로 나오지 않을까? 단체로 나왔으면 좋겠다.
더 다이어트 한 백 년 정도.
사장님한테 말해봐야지. 사장님, 저희는 단체 수영복 안 하나요?
칠백 대만 맞죠?
<laughs>
타비님, 제가 어디서 들었는데 역반이도 비키니래요.
역반이가 무슨 비키니야.
감사합니다.
그걸 입고 수영하면은 다 보이겠구만.
요즘 비키니가 유행이던데.
아니 진짜 어이없는 게, 제가 안 그래도 황금 비키니가 유행 중인 걸 알고 있었어요.
제
근데 트위터를 들어갔는데 딱 추천에 뭔가 뜬 거야. 그래서 뭐야 이러고 이제 봤단 말이에요. 봤는데 난 거야. 내가 황금 비키니를 입고 있는 거야. 어, 내가 황금 비키니를 이렇게 입고 있는 거임. 그래서 굉장히 당황했어요. 나 이 정도로 작지 않은데. 그게 좀 열받았어요. 제가 열받은 건 너무 벽처럼 그려놨다는 거예요. 이거는 이제 부키 몸매. 저는 그래도 좀 있어요.
완벽한
전 좀 있어요. 전 좀 있다고요.
키는 저, 저 정도면 남자 수겠는데.
전 있어요. 저도 움직인다고요.
흠, 잘 모르겠는데. 자, 올라와 보거라.
저 정도로 작지 않아요.
오히려
저도 그래도 모이면은 고을 정도는 생기는 사람이에요. 풍선 나왔네 이지랄. 뒤질래? 진짜 죽고 싶냐?
못 봤는데 다시 한번 부탁드려요.
싫어요. 올라오라고. 아 싫어! 씨, 개 변태 새끼들아. 아 싫다고.
이건 커피데이 강한 우정은
아 진짜 지들 욕망 채우려고. 엉덩이 욕구불만 있어 지금.
올라오게 만들어 주지 왜 우리한.
그러게 평소에 좀 채워주시지 그랬어요.
아니 제가 뭐 안 채워드렸어요?
답이야.
이럴라고 이럴라고 나를 이럴라고 이럴라고 보러 온 거였어.
근데 당장부터가 변태 아님?
내 삼삼이 내 삼삼이 아니라 나를 이런 눈빛으로 바라보고 나를 이렇게 <laughs> 하려고 나보고 벗으라고 하다고.
그래서 언제 올라오나요?